어, 수능 완성 어, 수 일 유형 사 번부터 이렇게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걸로 나눈 몫을이라고 큐엑스라고 하고, 이씨, 진심으로? 잠시만요. 그래서 왜, 왜 몫을 그래? 음. Q of x는 이엑스 빼기 일에 큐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아, 십 승 더하기 이분의 일의 구 승. 의미가 없나? 잠시만요. 어, 몫을. 그러니까 지금 얘가 구하라고 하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우리가 어떤 다항식을 갖다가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몫은 그러면은 어, 뭐 몫과 나머지를 갖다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최종적으로는 x의 구 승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 x 더하기 일까지 요걸 갖다가 이엑스 빼기 일로 나누면은 몫은 분명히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요 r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가 나머지를 구할 때는 x 대신에 이분의 일을 넣어주신, 즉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어, 어, 이분의 일의 십 승 더하기 이분의 일의 구 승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 일까지 했는 게 나머지 r이다. 즉, 아, 여기식에다가 요게 영이 되는 x값을 갖다가 넣어준 게 나머지가 되겠다. 즉, 얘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큐엑스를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라고 하는 거는 큐원을 구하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되셨어요? 됐네. X 대신에 일 넣어주면 되겠네. 예, 갑시다. 그래서 일단은요, 어, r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거꾸로 쓸게요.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등등등등 해서 어디까지? 이분의 일의 십 승까지가 r이 되게 될 겁니다. 이제 저는 큐원을 갖다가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양변에 x 대신에 다 뭐 넣어주자? 일 넣어주자. 즉 일 넣어주시면은 십일이고요. 는 큐원 더하기 r이 되게 되는 거니까, 아, 큐원이라고 하는 거는 십일에서 뭐를 빼주시면 되겠다. r을 빼주시면 되겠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즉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아니면은 얘를 갖다가 거꾸로 갑시다. 요렇게. 그래서 초항이 얼마? 이분의 일의 십 승이고, 그 다음에 공비가 얼마? 이였던 걸로 가면 되는 거니까요. 되셨어요? 예, 그래서 이 빼기 일분의 이분의 일의 십 승에 음, 이의 십일 승 빼기 일이다. 요렇게 계산해 주신 게 R이 되게 될 거고, 즉 십일 빼기, 어, 이분의 일의 십 승. 저 안에 넣어 주시게 되면은 이 빼기 이분의 일의 십 승으로 요렇게 계산할게요. 그래서 구 더하기 이분의 일의 십 승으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이거는 제가 사실은 저희 학원에서는 칠월 말 팔월 초에는 다 풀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 그때 촬영을 했었어야 돼. 지금 완전 뭐 완전 그냥 생으로 새로 푸는 느낌이네. 예, 뭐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어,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의 합을 갖다가 에스 팔 빼기 에스 육, 그러면 에이 팔 더하기 에이 칠로 갑시다. 즉 에이 팔 더하기 에이 칠 분의 에이 팔 빼기 에이 육이 얼마라는 거다? 사라는 거다 라는 거니까, 그러면은 그리고, 음, 공비가 R인 등비수, 음, 뭐, 왜, 뭐 다른 거 있나? 그래서 모르겠다. A 곱하기 그럼, 어, 에이알의 칠 승, 에이알의 육 승, 즉 에이알의 육 승 묶어냅시다. R 더하기 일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에이알의 칠 승, 에이알의 오 승이었던 거니까 에이알의 오 승으로 묶어냅시다. 그래서 알제곱 빼기 일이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요게 얼마라는 거다? 사라는 거다. 즉 약분, 약분, 약분 요렇게 되게 되니까 알제곱 더하기 알분의 알제곱 빼기 일이 얼마라는 거다? 사라는 거다. 도대체 어떤 결과가 나오는 거지? 사 알제곱 더하기 사 알은 알제곱 빼기 얼마다? 일이다 나오게 될 거고, 삼 알제곱 더하기 사 알 더하기 일은 얼마다? 영이다. 그래서 삼, 일, 일, 일 해서 R은 얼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건 알겠는데, 아, 요건 아니다. 그래서 R은 얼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났네. 예. 음, 등비수열의 에휴, 절대값 너무 싫다. 양변 제곱해버릴까요? 제곱해버릴까? 잠시만요. 왜?
아니다. 제곱합시다. 이거 좀 치워보고 갑시다. 그래서 음, 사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음, 어, 제곱했으니까요. a제곱에 어, r의 삼 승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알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a제곱에 r의 육 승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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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니까 그래서 사에 알 삼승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요. 즉 얘도 합쳐해 주시면 알 삼승 마이너스 일, 알 삼승 플러스 일에 각각의 제곱 제곱 붙을 거고요. 얘도 사라지고요. 즉 알 삼승 더하기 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였다. 어, r은 알 삼승은 그래서 얼마? 일이거나 또는 알 삼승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삼이거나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됐잖아요. 예, 맞는 거잖아. 어, 그래서 첫째 항이 양수고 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왜냐하면 r은 요렇게 나오면 r은 일이어야 하는 건데 여전히 공비는 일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오, 제곱 잘 먹혔네. 전 이때 풀었을 때 분명히 절대값 나오면 저 또 풀마로 갔을 건데. 예, 어찌됐든 그래서 에이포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삼 에이원을 갖다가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칠이라고 하는 거는 다섯 배의 에이원이 되게 될 거니까 상수 K는 얼마다? 육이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 지금 되게 나이스 했던 것 같은데요. 칭찬이 고픈 나이입니다. 어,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갖다가 이룬답니다. 어, 그래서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두 배의 이의 로그 이의 삼 더하기 이가 로그 이의 삼, 아니 아니 큰일 날 뻔. 이의 로그 이의 삼 더하기 이의 로그 이의 t제곱 더하기 사티다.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이건 무슨 뭐 수열도 아니고 씨. 어, 그거 문제잖아. 그래서 얘는 사, 팔 곱하기 삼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삼이고요. 더하기 얘는 t제곱 더하기 얼마다? 사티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즉 t제곱 더하기 사티 팔, 삼, 이십사니깐요. 마이너스 이십. 어이씨, 망했다.
잘못 넣은 거 있나? 이의 이승이니까 사, 팔 나오는 거 맞고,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삼이었던 거니까 삼 나오는 거 맞고, 그 다음에 얘는 중간항의 두 배는 앞뒤항의 합과 같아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삼 나오는 거 맞고, 그 다음에 t제곱 더하기 사 티 잘한 거 같은데, 그러면 t제곱 더하기 사 티에 아, 인수분해 되네요. 죄송합니다. 칠십삼에 마이너스였던 거죠. 그래서 t는 얼마다? 삼이다. 점점 바보가 돼가고 있습니다. 음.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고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루고 중항을 써야 될까요? 그냥 뭐 아무 겁대가리 없이는 중항 써, 아, 모르겠다. 이비는 그래서 얼마다? A 더하기 C다. 일단 마이너스 이거 사라지니까 뭐 감동을 받아야죠. 뭐 그 다음에 A 더하기, 어, 나왔네. A 더하기 C의 제곱은 얼마다? 사 에이씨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요게 요렇게 나왔으니까 그냥 넣어주시면 사 비의 제곱은 얼마다? 사 에이씨였던 거고, 즉 B제곱은 얼마다? 에이씨다. 도움 안 되는데. 음. 잠시만요. 맞죠? 그래서 A 더하기 C 대 사 비의 제곱은 얼마다? 사 에이씨다. 그래서 B제곱은 에이씨를 갖다가 만족해야 된다. 이제 왜냐하면 좀 나와주면 얼마나 좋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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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분수가. 아, 이제는 A 더하기 뭘, 뭘 연립해야지 잘했다라는 소리를 듣지. 그래서 A 더하기 C의 제곱. 엄마야, 잠시만요. 엄마야, 엄마야. 얘는 같다라고 두시게 되면 A는 C네요. 예, 그죠. 왜냐면은 요거 넘겨주시게 되면은 A제곱 빼기 이 에이씨 더하기 C제곱은 얼마다? 영이다. 이걸 만족해야 되니까 A랑 C는 어때야 된다? 영이어야 한다. 요렇게 나오게 되네요. 어, A는 C다 라는 게 나오게 되네요. 어, 그 뭐 A랑 C랑 같다.
그래서 잠시만요. C제곱에 A는 C로 바꿔주고요. 그러면은 B제곱도 얼마? C제곱이었던 거니까 B는, 아, 문제는 C, 저건데. 플러스 일이냐 마이너스 일이냐 이거 가야 되는데. 이 그지 같은, 아니다, 그냥 여기로 갑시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식 가지 마시고 A는 C였던 거니까 그래서 C 해주시면 B는 얼마다 C다 이렇게 나오니까 일이네요. 예, 뭐 물론 이 보기에서는 일밖에 없는 거니까. 근데 이거 이 떡으로 이렇게 풀어도 되나? 예, 어, 그래서 <laughs> 어, y는 x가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고, 잠깐만, y는 x였던 거니깐요. 에이투, 에이쓰리가 그럼 잠시만요. 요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대요. 즉, 음, 영, 영이고 d, d고 이디, 이디고 그 다음에 얼마? 어, 삼디, 삼디여야 한다. 그죠? 어, 이거는 내가 지금 y는 x 위에 있는 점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이다 라는 걸 갖다가 가지고 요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제 내가 안 써먹은 거는 요 점들이 어디 위에 점이다, 여기 위에 점이다, 이걸 갖다가 써먹어야 될 것 같네요. 즉, 어, 원래 이거는 접어 올린 게 저렇다라는 거니까 원래에서의 점은 음, D, 어, D, D는 그대로여야 하고 그 다음에 이디, 마이너스 이디여야 하고요. 그 다음에 삼디, 마이너스 삼디가 저기 위에 점이어야 한다. 뭐 별론 것 같은데? 괜찮으려나요? 모르겠다. 나도 이제. 예. 그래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k 위에 점들이 어, 영은 제외하고 요 세 점이어야 한다. 이걸로 갑시다. 예, 모르겠다. 그래서 d제곱 마이너스 육 디 더하기 k는 얼마여야 하고요. d여야 하고요. 사 디의 제곱 음, 마이너스 십이 디 더하기 k는 얼마여야 하고요? 마이너스 이 디여야 하고요. 일단 k 없애줘 봅시다. 즉 삼 디 제곱 마이너스 육 디는 얼마다? 마이너스 삼 디다. 음, 넘겨주시면서 d 삼 나눠주시면은 d제곱 마이너스 d는 얼마? 일인가요? 그래서 왜냐면은 이거 해주시면 d제곱 빼기 d는 얼마다? 영이다. d는 그래서 얼마다? 일이다. 됐어요. 예, 그러면 d가 일이었던 거니까 여기에 넣어주시면은 어, 마이너스 오 더하기 k는 얼마다? 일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k는 얼마다? 육이다. 요렇게 나오려나 봅니다. 예, 뭐 잘했다. 예. D가 영이면 왜 안 돼? 영이면 당연히 안 되지, 미친. 저 점들이 그러면 같은 점이어야 하는데. 예, 그러면은 다 끝난 거 아닌가요? 즉 얘는 x제곱 이제 에이포라고 하는 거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육과 얼마 y는 엑스와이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육은 얼마 영이었던 거니까, 아 그러면은 육 콤마 육이 어 아 그리고 x좌표는 육이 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k도 육이 되게 될 거고, 그래서 얼마다? 십이다. 뭐 되게 나이스하게 푸는 거 있나 모르겠다. 저는 요렇게 갈게요. 음, 얘는 뭐 그냥 예. 그래서 에스 파이브 빼기 에스 쓰리는 에이 파이브 더하기 에이포가 다 나오게 될 거니까 에이오는 그래서 이십오에 십오 해서 사십, 그 다음에 십육에 사, 삼, 십이, 이십팔, 그래서 얼마다? 육십팔이다. 요렇게 되려나 봅니다. 예. 어, 밥 먹으라고 일찍 보내주나? 어, 또 뭔 소리야? 응. 에휴, 비원은 공비가 사인 등비 수열이다. 갑시다. 그러면은 비원은 어, 그리고 에이원 더하기 에이쓰리만 하려니까 무슨 뭐 일반식도 찾지 말고, 그래서 어, 비원은 <laughs> 잠깐만요. 에이 원 더하기 사. 아, 나 지금 깜놀했네. 비투는 그러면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사라는 말이죠. 즉 에이 투는 얼마다? 이십일이다 줬으니까 여기 이십오란 말이죠. 근데 얘네들은 곱하기 얼마다? 사 해준 게 저놈이다. 즉 사 에이 원 더하기 십육이 얼마라는 거다. 에이 원 더하기 이십오라는 거다. 세 배의 에이 원은 그래서 얼마다? 구다. 에이 원은 얼마다? 삼이다. 요렇게 나오려나 봅니다. 예, 끝났죠. 그러면은 얘는 에이 원은 삼이고요. 그래서 에이 투는 어, 이십일이고요. 그 다음에 비 쓰리는 그러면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그래서 잠시만요. 이거부터 비투 값도 정하고 가야 되네. 그래서 비투는 <laughs> 이십, 이십, 이십팔? 내 마음의 소리. 그럼 비쓰리는 오십육에 백십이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사 했는 게 저놈이어야 한다. 예, 그러면은 에이 쓰리를 구할 필요는 없다. 그죠? 어. 그래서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는 백팔이다. 여기에서 얼마? 넘겨주시면 되는 거니까 백팔 빼기 이십일 해주시면은 팔십칠이 요렇게 나오려나 봅니다. 와, 물론 에이 쓰리 값 당연히 구할 수 있고요. 음. 음. 얘는 뭐다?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피엔의 에이의 n 플러스 일 요렇게 나오게 되고, 이제 그러면 우리는 에이엔 플러스 일, 어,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일은 에이의 n 플러스 일 빼기 피엔이다. 즉 에이의 n 플러스 일은 피엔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되셨어요? 어, 끝났네. 에이 투는 그래서 사고요. 뭐 이제 해야 되는 게 뭔데? 에이 이십 뭐야? 이거는 다 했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에이원, 에이투는 근데 모든 항이 n은 일일 때부터 어, 미친놈이네. 그래서 n 대신에 내가 일 넣어주시면은 그래서 어, p 더하기 일이 얼마라는 거다, 사라는 거다, p는 그래서 얼마다, 삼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하나만요. 그러니까 이 수열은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다른 건 아니고 이 수열은 지금 제가 봤을 때 뭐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n 더하기 일이 이렇게 되게 되는 건데 모든 자연수 n 이니까 요렇게 요거는 맞아요. 지금 우리가 이거 지금 보시면 p는 삼이다 이렇게 구해, 구하기 전에도 어찌됐든 n에 대한 일 차식이니까 등차 수열이라는 거는 알 겁니다. 단 이 등차 수열은 에이원에서부터 에이투로 넘어오는 것도 등차 수열인지 아니면 에이투부터 등차 수열인지는 장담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에이원 값을 갖다가 안 줬으니까 예, 그거는 안 되는 거고요. 얘는 에이투부터 시작해서 에이투부터 시작해서 계속 등차 수열을 갖다가 이루게 되는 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투는 얼마다? 사였던 거고요. 즉 여기서부터 초항이 사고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의 열아홉 번째가 되게 되는 거니까 에이 이십이 되게 되는 거니까요. 즉 사 더하기 십팔에 삼, 즉 오십사 더하기 사 해서 얼마다? 오십팔이다. 요렇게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만, 그러니까 에이원은 지금 안 주어져서 몰라요. 만약에 그러니까 여기에서 주어진 만약에 에이원이 내가 어떠면 아니면은 내가 구할 수 있는 에이원이 에이원이 일이었다라면은 얘는 아, 왜 에이원에서 에이투로 넘어올 때도 더하기 삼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등차 수열이다. 요렇게 갈 수 있는 거고요. 아, 그래서 모든 이제 n에 대해서 얘는 등차 수열이다 갈 수 있는데 에이원은 만약에 영이었다. 그러면 에이원에서 에이투 넘어올 때는 더하기 사가 되는데 그 다음부터는 더하기 삼이 되게 되는 거니까 음, 에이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등차 수열이 아니고 이 이후는 등차 수열이다라는 거예요. 그 제가 이렇게 걱정이 많아요. 예, 혹시라도 그런 거 하나 잘못해가지고 체크 안 해가지고 문제 다 풀고 난 다음에 그런 거 하나 체크 안 해서 저처럼 틀리지 말라고. 예, 예, 이렇게 마음이 깊습니다. 배고파서 도저히 더는 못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